내일도 지각하면 어쩌지.
지각하면 어떻게 돼? 쿠사리 먹나?
혼나요.
쿠사리 엄청 먹지.
야, 외국어로 쿠사리 먹는 것도 신선하겠다.
근데 일본어는 욕이 없으니까 정말
<laughs>
콜라도 때문에 흉내내봐.
잔소리 이런 식으로 들려.
뭐라고 할까?
응? 흉내를 내라고?
그 대사를 한번, 대사. 그 성대모사까지 하지 말고.
<laughs>
<laughs>
일본어로 얘기해야 되는 거지?
음.
그냥 責任者とってなんか그냥なんていうかな.
야,
뭐라고 맨날 혼나지? 아, 하여튼 맨날 혼나는데.
맨날 혼나.
어? 맨날? <laughs>
맞아. 맨날 애들한테 모범 보이라고 지랄 똥을 싸지.
안 돼요, 뛰어! 어, 막았네? 아, 이게 가드 효과도 있구나. 개꿀이네. 어? 그걸로 올라갔어. 올라가서 돌진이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하야!
어?
귀찮은 자식.
아, 깜짝 놀램. 가드하고 있는데 내 뒤로 돌 튀어서 쟤는 앞에 있는데
어디 있냐?
함정 깔아서 돌 튀는 거였어.
여기 오면은 저거 해버리게. 일로와.
한 발자국.
나 빗나갔어.
어?
얘
<laughs>
이런?
빗겨갔어.
내가 어떻게 그렇게 턴을 하냐? 개웃기네. 상수 너 본다. 너가 와야 돼.
응.
어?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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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Come here.
야, 됐다.
왔다.
아!
떨고.
예.
어, 나도 맞았어.
아,
와, 620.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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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소리 지른다.
심튀기 음악.
야, 침 튀는 거 봐. 오메.
꼬리에 뭐가 달려있는데 뭐,
그거 내 거야.
어, 뭔가 드론 달려있는 느낌.
저기에 나는 총을 쏘면 걔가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
안 돼, 제발 이.
아,
왜 이렇게 못 일어나지, 나?
피곤해서 그래. 다리 상처 좀.
아하.
아니, 나 왜 안 움직이냐?
어, 앞다리가 됐.
이 자식.
어머나.
뭐, 연통 사라졌네?
통 깔게요.
어머나. 가드만 3번. 4번.
아이야.
아, 꼬리였네. 에이씨.
야호.
뭐야?
아유, 꼬리 있는 사람 미안.
<laughs> 나야.
안 날아갔나 보다. 안 날아갔네, 다행이다.
안 날았어, 안 날았어. 내 건너편에서 터졌어.
꽃살.
곧잘. 빠른데.
또 돈다옹.
안 돼.
돌멩이 없나?
연통 사라졌다. 아이씨. 엄마야.
하지마.
마지막
얘야. 이리 와.
어디 파괴야?
얼굴.
나이스.
돈다! 돌진!
아이씨, 너무 씨.
점! 어이씨.
원포.
돈다! 돈다! 돌진! 아!
아이야.
아유, 아유, 정말.
바포.
아, 뭐야, backstep. 뭐야, 가서 맞아주네.
야.
뭐, 할 것처럼 하더니.
정신력이 있네.
얘 좀 지친 느낌인데?
준비는 나왔네.
조절을 잘 못하는데?
야, 경영창 쓸 때 안 됐어?
아, 됐네. 쓰자.
돈다!
어야.
일단 그냥 쓰지 뭐.
그래요. 맞았나?
어, 둘 다 맞네.
예.
어이야, 참.
어이, 무기 좀 갈아야지. 아, 무기 내구가 너무 빨리 단다.
아야.
뭐야, 갑자기?
다리 다쳤나?
그런 거 같은데?
다리 힘 빠진 것 같아.
예, 아까 다리 파괴 한번.
또? 다리 다친 게 맞는 거 같아. 자꾸 넘어진다.
어.
어, 뭐야, 야, 씨, 씨.
오.
야, 씨, 저거.
오.
야, 저거, 씨.
야,
아,
야, 진짜 개어이없다, 지금.
backstep 개멋있었는데?
야, 제대로 당했어.
야, 어떻게 저렇게 피하지?
와. 야, 이거 씨, 궁예인데, 이 새끼?
아, 진짜 쩔었다.
와, 쩐다. 궁예 오졌다.
Backstep 개멋있었어, 근데.
깜짝 놀랐어, 지금.
딱 쓰는 그 순간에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떻게 이러지?
난 뒤에서 보고 있었거든.
나는 옆에 지나가고 있었어. 제 차에 그 모전하고 있을 때.
뒤에서 보는 애가 어느 순간 뒤로 내 앞으로 다가왔어.
와, 나 그거 썼는데, 씨, 고출력. 그걸 그렇게 피할 줄이야.
나는 내 앞으로 고출력이 날라오겠다 생각하면서 앞으로 가고 있었거든.
<laughs> 아,
아니야.
아씨.
칼 갈아야 되는데.
어?
어, 야,
칼 갈으려고 도망가고 있었는데 죽었네. 꼬리도 있어.
맞다.
티가렉스 이름은 참 멋있단 말이지.
아, 꼬리도 있었지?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꼬리도 있어라고.
와, 얘 꼬리 타면 육즙 봐.
약간 연해, 쌤이.
고양이 발바닥 같지 않아?
아유.
연기 방패 들어가. <laughs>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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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땅.
땅 따라랑 땅땅.
리듬이 약간 있는데? 아씨, 나 앞다리만 보이네.
후후후후.
<laughs> 나 겁나 옆에서 조깅하고 있는데 <laughs> 죽었어.